안녕하세요. 11월 29일 월요일 베트남 읽어보기입니다. 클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제작에 힘이 됩니다. 11월 28일 18시 발표까지 베트남 코로나 사파 이 지역 감염 현황입니다. 전일 대비 120건 감소하였으며 짜빈 마이너스 328, 호치민지 마이너스 319, 바리아붕따우 마이너스 166, 빈푸억 플러스 452, 벤제 플러스 257, 하이퐁 플러스 106건입니다. 백신 접종 후 아나필락시스로 박장 학생 1명 사망해. 백신 접종 후 아나필락시스 반응을 보인 박장의 두 학생 중 1명이 바잉마이 병원에서 치료 후 사망했습니다. 박장성 보건부 부국장 응우엔티투 흐옹에 따르면 현재 박장성에서 15에서 18세 미만 청소년 96%가 예방접종을 받았지만 선동에서 3, 4등급 아나필락시스 2건만 있었습니다. 나머지 1명은 나아졌으며 27일에도 경증 증세의 청소년 2명이 치료 후 안정되어 퇴원했다고 합니다. 베댓은 안타깝지만 청소년은 감염되어도 사망하지 않는데 백신은 사망할 확률이 있으니 중지하는 게 좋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실이 아닙니다. 미성년자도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사망자가 속출한다는 건 이미 중국, 미국, 영국 등 많은 나라에 보고되고 있습니다. 고령자에 비해 확률이 낮을 뿐이죠. 코로나19 백신 접종 하루 후 하노이 한 학생 사망. 코로나19 예방 백신 접종 후 하노이 트엉띤 현의 9학년 여학생 1명이 발열 증세가 있어 바잉마이 병원으로 이송되어 치료를 받고 그 후 사망했습니다. 27일 오전 8시 14분에 정식 절차에 따라 접종 후 28일 아침까지 열이 나서 바잉마이 병원으로 이송되었으나 10시에 사망했습니다. 금일 사건 심의를 위해 전문위원회를 소집할 예정입니다. 현재 베트남에서 청소년용 예방접종은 코미나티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27일 하노이시는 14세 대상 38,233도스를 접종했습니다. 27일 17시 30분까지 10에서 12학년에게 27만 7,747도스를 접종했습니다. 호치민시 3개 군 전염병 등급 상승. 지난주와 비교하여 4군, 빈탄군, 덩포군의 전염병이 1등급에서 2등급으로 상승했으며 건저현은 2등급에서 1등급으로 하향했고 시 전체 전염병은 2등급입니다. 뚜오이제사의 지도가 더 알아보기 쉬워서 가져왔습니다.
전문가들, 하노이 제2공항 계획에 많은 위치 제안. 일부 전문가에 따르면 하노이 제2공항 계획의 위치는 푸스엔현 또는 흥엔성 및 하남성일 수 있습니다. 미득현은 저지대라서 이전 제안했지만 승인을 받지 못했고, 응화현은 노이바이 공항 노선과 겹쳐서 영향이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부는 꼭 하노이일 필요는 없으니 흥엔과 하남까지 확장해서 생각하자는 논의가 나온 상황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요즘 뜨는 흥엔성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하남도 길게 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배댓 1위는 하남성이 가장 적합하다고 합니다.
100% 일치합니다.
하노이, 12월에 첫 전기버스 노선 3개 개통. 12월 2일 예정으로 하노이는 현지에 3개의 전기버스 노선을 배치할 것입니다. 2022년까지 시는 6개의 다른 노선을 배치할 예정이며 이 중 도시철도 2A와 연결되는 노선이 우선 개통됩니다. 총 9개 노선을 12개월 내 시범 운영할 예정입니다. 특히 미딩, 오션파크 시가지 노선, 롱비엔, 꺼우저이, 오션파크 시가지 및 미딩 버스터미널, 오션파크 시가지 3개 노선이 먼저 개통됩니다. 22년 1분기에 하우남, 오션파크 시가지, 잡박, 오션파크 시가지, 2분기에 롱비엔, 끄어남, 스마트시티 시가지, 보치콩 단지, 타임즈시티 시가지, 스마트시티 시가지, 소호공원 스마트시티 시가지, 빈컴 롱비엔점 총 4개 노선이 계속 배치됩니다. 이중 깐닝 하동 노선인 도시철도 2A 호선과 연결되는 노선을 우선시합니다. 전기버스 이용요금은 LNG버스 요금을 일시 적용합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은 더 좋은 뉴스로 다시 오겠습니다. 건강하세요.